자연의 품에서 사업의 꿈을 키울 기회. 양평 단월면 산음리 1068번지에 접한 이곳에 특별한 토지가 있습니다. 2028평의 넓은 대지. 지목은 답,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으로 무궁무진한 잠재력을 품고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바로 관광농원 허가를 득한 600평이 있다는 것. 카라반, 캠핑장 운영은 물론 직접 재배한 농작물을 판매하는 시설까지 운영 가능합니다. 365일 흐르는 강줄기가 바로 앞에 석산 계곡과 연결된 청정자연은 여름에도 서늘한 물을 선사하며 가족 휴양지로도 최고죠. 이 모든 가치를 매매 가격 9억 5천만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대출 3억 원을 활용하면 더욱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죠. 예상 분양가는 약 20억 놀라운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캠핑장을 넘어 체류형 쉼터나 소형 분양형 힐링타운으로의 전환까지 고려된 토지입니다. 17개 필지로 가분할 완료되어 활용 계획을 효율적으로 세울 수 있습니다. 지자체 허가 단계부터 막힐 일 없이 지금 바로 사업을 시작할 수 있는 준비된 기회. 이 땅은 단순한 매물이 아닌 누군가의 힐링 공간이자 수익형 사업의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수도권 아파트와의 교환을 최우선으로 희망하며 그 외 수익형 자산이라면 적극 검토합니다. 양평의 꿈의 토지, 지금 바로 문의하세요. 부동산 가치를 새롭게 디자인하는 교환365TV였습니다.